인천을 방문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선대위 필승 결의대회도 참석했는데요. 인천 상륙작전 때처럼 인천에서 역전 드라마를 시작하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인천 지역 공약 8개를 발표했습니다. 공약에는 GTX-E 노선 신설과 제2공항철도 추진, 제2의료원 설립, 내항 주변 원도심 재생사업 등이 포함됐습니다. 계속해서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인천시 선대위 필승 결의대회에 참석한 윤석열 후보는 먼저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정권 교체를 간절히 바라는 당원들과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쳤다며 비판을 수용하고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망가진 나라를 정상화시키겠다며 그 시작은 인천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적의 허를 찔러 판세를 일거에 역전시킨 인천상륙작전 때처럼 이 나라를 구할 역전의 드라마가 그 대장정이 인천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윤 후보는 인천을 위한 공약 8개를 발표했습니다. 핵심 공약은 광역급행철도 GTX 2노선 신설입니다. GTX 2노선을 신설하면서 영종, 청라, 검암과 김포공항, 구리, 남양주까지 노선을 추가해 수도권 북부를 동서 방향으로 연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 도심까지 30분 내 통행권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제2공항철도 추진을 통해 인천공항과 지방과의 접근성도 높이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경인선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를 포함해 교통 혼잡 문제를 대폭 해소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인천 시민들의 염원하는 지역발전 공약 반드시 책임지고 지키겠습니다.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GTX-E 노선을 신설해서 수도권 북부 지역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경인선, 경인고속도로의 인천 구간을 지하화해서 인천의 번영을 이끌겠습니다.
윤 후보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와 함께 제2의료원 설립 및 국립대학 병원 유치도 공약했습니다. 제2의료원을 설립해 공공의료 서비스를 강화하고 국가 재난에 대비해 공항이 있는 영종국제도시에 국립대학 병원을 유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인천 내항 주변 원도심 재생과 재개발을 적극 지원하고 수도권 규제 대상 지역에서 강화군과 옹진군을 제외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서북단 접경지역 주민들의 자유로운 이동권 보장을 위해 완전 공영제를 도입하고 접경지역 어장 확대 및 조업시간 연장, 영종 강화 평화도로 국가도로망 건설계획 반영도 약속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